그리고 이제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 예, 요 deposit, deposit 금액을 가지고, 예, 뭐 deposit 일 박에 오천 페소씩 deposit을 해야 되는데, 예, 요거를 가지고 장난치는 사람들이 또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파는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free room을 예약을 해놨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이제 제가 사잖아요. 그럼 이 사람들이 이제 deposit을 할 때, 저는 처음에는 몰랐는데 나중에 한번 당하고 나서 이제 알게 된 건데, 이 예약을 한 사람 있죠. 이 예약을 한 사람이랑 실제로 방을 이제 그 사용하시는 분, 예. 예, 뭐 이거는 방 사는 사람이니까 뭐 에이전트들이 되겠죠. 본인 이름으로 deposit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처음에 몰랐어요. 예, 이 사람이, 예, 파는 사람이, 예, deposit 할 돈이 없다. 그러니까 deposit 사장님이 어차피 사장님이 쓰시니까, 예, 사장님이 좀 deposit 금액 좀 달라. 예, 그래서 이 박이면 만 페소를 줍니다. 그리고 방값은 뭐 따로 또 주고, deposit은 아, 체크아웃 하면 제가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 놓고 나중에 체크아웃 할 때, 예, 지가 그냥 체크아웃 해갖고, 예, <laughs> 지가 또, 예, 가져가는 거죠. 이런 그 deposit 금액 가지고 눈탱이 치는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방, 방팔이한테 사기 당했다. 그러면 대부분 이런 케이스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방을 살 때, 예, 제일 중요한 게 요 deposit. 예, 실제로 방을 쓰시는 분 또는 뭐 그 에이전트, 예, 이런 분들이 방을 사시는 분들이, 예, 본인 이름으로, 예, 이 사람 이름으로 예약이 돼 있다 그래도, 예, 사용하시는 분 이름으로 그 deposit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꼭, 예, 에이전트나 방을 사용하시는 분 이름으로 deposit을 해놓으세요. 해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사람들이 나중에, 예, 요거를 deposit 금액을, 예, 못 찾아갑니다. 예, 그리고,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없는 방 팔아먹는 사람들, 예, 요런 사람들이 있어요. 뭐 진짜 뭐 형편이 어려운 사람들이 이제 그러겠죠. 뭐 아무리 형편 어려워도, 예, 그래서는 안 되는데, 예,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예, 그런 사기 안 당하려면, 예, 방키를 받아서, 예, 뭐 내가, 내가 직접 체크인을 하는 것도, 예, 제일 좋은 방법인데, 그게 여의치 않을 때는, 예, 방키를 받고, 예, 돈을 주기 전에, 예, 꼭 그 방이, 예, 제대로 있는 방인지, 예, 그거를 한번, 예, 에이전트 분들이, 예, 가서 실제로 방에 가서, 예, 확인을 해보시고, 예, 확인을 하고, 어, 방이 제대로 있다, 예, 고를, 고르고 확인을 하고, 예, 돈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그리고, 예, 이제 또 있는데 이거는 정말 좀, 예, 이거는 저도 제가 당해본 일은 아닌데, 예, 제가 이제 그 아는 분한테 이제 들은 얘기거든요. 저도 당할 뻔 했던 얘기입니다. 그 브로커가, 예, 방팔이가, 예, 저한테 이제 체크인을 하는데, 예, 제가 이제, 아, 그럼 내가 체크인을 하겠다 하고 제가 이제 그 방 파는 사람하고 같이 가가지고, 예, 체크인을 했어요. 그럼 체크인을 할 때 보통 키를, 그 카드 키를 두 개를 줍니다. 룸 키를 두 개를 주는데 뭐 방 파는 사람이, 아, 사장님 저 키 하나만, 어, 스페어 키 하나만 빼주세요 이러는 거예요. 어, 키는 또 왜요? 아, 여기 누가 사우나, 예, 사우나 가려면 방키가 있어야 사우나를 갈 수 있거든요. 아, 그 사우나 좀 가게, 예, 방키 하나만 따로 좀 빼주세요 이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예, 뭐 별 생각 없이 그냥 사우나 간다니까, 예, 그냥 키 하나 또, 아, 뭐, 어, one more key 해가지고, 예, 빼줬어요. 근데 이제 뭐 저는 그, 그때 아무 일이 없이 넘어갔는데, 예, 요렇게, 예, 이 사람이, 예, 다음에 나중에, 예, 제 아는 에이전트, 예, 그 친구한테 또 방을 이제 이렇게 팔았는데, 예, 키를 하나 빼달라고 그러더래요. 그래서 사우나 간다고, 사우나나 좀 가게 키 하나만 더 빼주세요 이러더래요. 그래서 빼줬대요. 그냥 뭐, 아, 그래 사우나 뭐, 그래 사우나 뭐 가는 게 뭐 그렇게 뭐 대단한 것도 아니고, 어, 그렇게 가라. 그러고 이제 키를 하나 더 빼줬답니다. 근데 그 친구 얘기를 들어보니까, 예, 우리 손님이 오셔갖고 방에서 좀 쉬다가, 예, 정켓에 내려가서 게임을 하셨대요. 게임을 하는데, 예, 얘가 이제 뭐 사우나를 갔다 왔는지, 예, 얼굴 아주 뽀얗게 해가지고, 예, 뭐 어슬렁어슬렁 두리번 두리번 이제 그냥 뭐 왔다 갔다 이제 뭐 돌아다니, 다니더랍니다. 그럼 뭐, 어, 예, 뭐 사우나 뭐 잘 갔다 오셨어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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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예, 갔대요. 근데 나중에 이제 손님이 게임을 이제 좀 길게 하셨죠. 몇 시간 하시고 호텔에 딱 가보니까 손님이 이제 난리가 난 거죠. 호텔에 이제 자기 이제 그 현지에서 쓸 뭐 돈 한 십만 페소, 예, 그런 그 이제 뭐 우리 뭐 클러치백, 예, 그런 가방에다가, 예, 뭐 십만 페소하고 또 뭐 시계, 시계도 뭐, 예, 뭐 좀 뭐 한 이삼백만 원, 한 이삼백만 원 하는, 하는 뭐 그런 시계랍니다. 예, 그 시계하고, 예, 그리고 핸드폰, 예, 그게 없어졌대요.
없어졌는데, 보통 호텔에 들어가면 우리가 뭐 귀중품은 이제 뭐 현금이나 귀중품 이런 거는 금고에다 이제 넣어놓는데, 그 손님 같은 경우에 예, 아유 씨오디 뭐 누아 호텔 이런 데서 뭐, 뭐 도둑이 뭐 있겠냐, 예, 그냥 뭐 그 뭐야 우리 뭐 그 테이블 같은데 거기다 그냥 뭐 예, 가방 놓고 그냥 뭐 시계 풀어놓고, 예, 핸드폰 그냥 올려놓고, 예, 그러고 예, 저렇게 아, 잠깐 가서 게임 좀 할까? 이러고 이제 내려와서 게임을 몇 시간 하셨는데, 예, 나중에 가보니까 그게 없어졌답니다. 예, 정말 뭐 그런 오성급 호텔에서 예, 그런 일이 정말 뭐 거의 안 일어나는 일이죠. 자, 그럼 그분이 과연 방에 누가 왔을까? 예. 근데 그 사우나 간다고 키를, 예, 스페어 키를 하나 더 받은 그 사람 의심할 수밖에 없죠. 예. 근데 아무런 증거도 없이 뭐 그 사람을 족칠 수도 없고, 예. 그리고 또 그 사람은 또 이제 보이지도 않고 전화도 안 되고, 예. 그러면 자, 쉽게 생각해서 방에 누가 왔다 갔는지, 예, 호텔 씨씨티비를 체크를 해야 되는데, 예, 호텔에 가서 씨씨티비를 체크해달라고 얘기를 하면, 예, 애들이 그럽니다. 경찰서에 가서, 예, 범죄 사실을 뭐 저거 해가지고, 예, 그러면 경찰에서 수사가 들어가면 뭐 경찰에서 씨씨티비를 요청해야 뭐 보여줄 수 있다. 예, 또 이런 식으로, 예, 나오더랍니다. 예, 뭐 그 손님은 이제 뭐, 예, 한 이, 삼 일 있다가 그냥 한국을 들어가시는데 뭐 잡을 수가 없죠. 그 사람 전화하면, 전화를, 예, 하면, 예, 전화에서는 신호는 안 가고 이제 그냥 영어만 그냥 계속 나오죠. 예, 그래서, 예, 방을 이렇게 사셔야 되는 경우에, 예, 꼭 그런 점 좀 신경을 좀 쓰셔야 돼요. 뭐 그런 일들이 자주 일어나는 일은 아닌데 정말 뭐 어쩌다 한번, 예, 발생하는 그런 일인데, 예, 그 어쩌다 한 번이, 예, 나한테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그 점, 예, 좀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